안녕하세요. 베리지토 시작합니다. 네, 이번 경기는 2026 시즌 7번째 등판이고요. 네, 상대 투수는 브라이언 우 선수입니다. 굉장히 지금 <laughs> 현실 세계에서 어, 26경기인가 6이닝 이상 던지고 굉장히 좀 좋은 활약을 하는 대만계 선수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팀원들과 친밀도가 없어서 크게 좀 보너스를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Barry Zito, the star of the show, getting ready to showcase his skills on the diamond. It's the Los Angeles Angels taking on the Seattle Mariners. And we'll be back with the first pitch right after this. Back here with my pal, Ziggy. And getting a start for the Angels, Mary Zito. And Chris, he's hoping for some better fortune moving forward. So well, I'm looking to see if he can increase the amount of swings and misses and perhaps get more strikeouts because his are, are batting, so batting over 300 against him 미네소타 트인스와의 경기에서 좀 부진했기 때문에 전공 경기, 이번 경기에서는 좀 3점 대를 유지하면서 방어율 음, 잘 던져 봐야 될것 같습니다 자, 슬러브, 항상 초구는 바깥쪽에 던지는 걸로 아 좋습니다. 신중하게 한구 안구를 던져 보겠습니다. 올해도 역시 엔젤스 성적이 좀 별로고요. 메리너스가 오히려 지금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바깥쪽 너크 커브. 돈을 지금 못넣고 있어요 아, 좋습니다. 습니다 아, 쪽습니다 아, 니까 몸쪽으로 한 아, 던져볼까요 좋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조금 좀 생각을 해가면서 던져보겠습니다 자 왼손타자 왼손타자한테는 좀 강점을 보여야 되는데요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아 빠졌는데 잡아줬고요 아 관중들이 별로 안 좋아하죠 아잘 아, 잘 쳤습니다 태일러. 아 네. 크리스 테일러 선수가 역시 유틸리티답에 음. 우익수 보고 있는데 좋은 수비로 CT33 네, 크리스 테일러 자 블레이버 토레스. 토레스는 지금 디트로이트에 있는데 이 세계에서는 시애틀에 와있습니다 자아네 발천했죠. 매서운 타구. 아 좋습니다. 스위핑 커브. 아 이번에 몸쪽에 약간 네. 스트라이크를 던지지 말고 유인구로. 아, 네. 아, 몸쪽을 요구하는데 아까 몸쪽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바깥쪽으로 한번 승부해 보겠습니다. 아네. 이게 너무 한쪽으로만 던지면좀 알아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몸쪽에 약간 유인구, 여러 가능성을. 보여줘야 타 자, 가좀오요 자, 이쪽으요 자, 이쪽으로 바볼이쪽보여줬쪽으니까 아, 아깝습이다으 자, 몸쪽 조금 가험하긴 자, 지쪽으로 어떤 게요인지쪽으게쪽으로볼이쪽이쪽으게 Ah, 아, 네. 네. 자, 네. And that is that. Mariners come up empty in their first try through an inning in Seattle. No score. Okay, and we're back. Here's some real, real power not going to get cheated up there. No, he's not. He's looking to do damage with every swing of the bat. 2024년 포수 골드글로브에 빛나는 칼 날리. 네, 얼마 Cito, 전에 Back 챔프 파크 선수는 다른 세계에서. You know, Raleigh made history in 2023. In 2023 he had a game with two home runs and six RBIs, becoming the first catcher in Mariners history to do that. Oh, this is 이번에 네, 뭐를 맞은 것은 안 좋지만, 그래도 강타절 안타로 막은 점은 브레인 중단이 날이 느리기 때문에, 한번 so, 특기를 살려서 특기를 살려서 더블클레이 한번 쓸보겠습니다아디아우자 a 선수는 2 0 2 0년 포스트 시즌에서 템파베이 소속으로 굉장히 강렬한 인상을 보여줬었죠. 랜디 아로사레나 그 이후에는 그닥 그렇게 모 o k 처 t 야구 a t Boris and Yago, Boris and y a g 그 b o 아던 아겔 퀵하게 겟스 진다고 했는데. <laughs> 가운데, 가운데로 들어가 버렸네요. 아, 이게 그러니까 몸쪽 던지면이게왜던어요 그래서 바깥쪽으로 많이 던지는 <laughs> <좋으시는> 습니 <laughs> 아, 엘리치 선수가 여기 와있네요 굉장히 고서 이리 치우고서. 이리 미로키서 이리 치우고서. 이리 치우고서. 이리 치우고이 아, 이게 넘어가나요? 아, 그쵸. 메이저리그 전체 1위로 올라섰다는 기사를 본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근 60경기 44승 16패로 구간 신기록을 세웠다는데 어떤 신기록인지는 제가 지금 확인을 못했는데 44승 16패면 거의 7할이 넘는 승률 아닙니까? 6 0경기죠 잠시 사슴, 사슴 o 번단장의승 o 인가요이거 o 좀 감상하시고 자, s 리오 로드리게스 포타 준족의 a 아, 리오 로드리게스입니다 네, 타선이 좀 1위를 달릴만한 타선인 것아아요 아니, 원래 멤버에서 s 이이 많이 a s s 그럼 이번에는 몸 쪽을 좀 함부로 보여주면 위험할 것 같고요. 바깥쪽으로 계속 승부를 해보습니다 약간 아, 유인구. 아, 106마리 나왔습니다. 타고속도. 어마어마합니다. 몸쪽 달래는데, 그러면은 한번 조금. 금 카운트 여유가 있으니까. 아, 좋습니다. He swung over top of the curveball. He rarely three curveballs in a row because that's one of those pitches that's most effective when you haven't seen it recently. You might see three sliders in a row, but right there, he was feeling that curveball and figured he could finish with that pitch. And now, Joan Moncada. Johan <laughs> yeah, <you're on> Moncada 선수가 원래 LA angel scene there. 아, 유니폼을 활용해 미쳤습니다. 아, 우리 앤소니 랜덤 형님, 현실에서 누워 계시는 앤소니 랜덤 형님, 좋은 수비로2회 무사히 마쳤습니다. 자, 그 레인 님. 조금 파워가 강한 타자 d 택 n d he 무조건 끌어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조금 바깥쪽으로. 아, 좋습니다. 그리고. 자 슬로보 이거 이제 이 왼손 사자에게 치명적인 아, 슬라이더류 아, 아, 그러면은 아예 그냥 아예 승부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흘러 나가기 때문에 좋습니다 예 그렇죠 왼손은 슬라이더 계열로 승부를 거는게 맞아요 당시 제가 너무 믿고 있었는데 네, 좋습니다. 이런 볼 배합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자, 빅토르 로블레스 아, 뭐 초부터 방망이망 내보입니다. 너클 커브 역시 너클 커브로 카운트 잡고. 아 좋습니다 2루 땅볼 우리 카일앤 페리스 크리스티안 모가 안나오고 오늘은 카일런 페리스 선수가 나왔습니다 자 JP 크로포드 자이 선수도 왼손이죠 슬로브 한번 보여줄까요? 이것도 커브 계열이기 때문에 슬로브 보여주고 아 빠진 맞는데 일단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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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들어갔는데, 어, 네. 초보의 이구역 중 스트라이크를 선점한다는 개념으로 던져 줘야 되거든요. 일단 카운트를 잡아야 됩니다. 아, 네, 좋습니다. 3구의 아웃 아, 네, 투구수와 이닝잘 관리하면서 3이닝 무실점, 아, 좋습니다. 강타선 시애틀 메리노스 강타선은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And we'll back to the yeah. of the 3회고요. And now, 이거 한 바퀴 돌면은 좀 위험한 경우가 많이 오더라고요. Right. 자 지금 이닝당 한 12개 하고 있고요. 이닝당 12개. 그렇다면은 잘 던진 뭐 오늘은 한 6회까지 너무 좀비닐를 보는 건안 좋습니다. 그럼 당장 4회부터 막아야겠죠. 네, 글레이버 토레스 선수는 이제 24년 이제 월드 시리즈에서 수비에 조금 문제점이 되는 것같아 양키스가 안 잡았거든요. 네, 디트로이트로 했습니다. 이 적을 했습니다. 2 5시즌에이 세계관에서. 는26 26시즌을 이행하고 있고 이 세계관에서. 이 세계관에서. 이시계관로이적을한아뭐이아이 세계관에서. 이 세계관에서. 이 자, 투구수도 줄이고, 카운터도 늘리고, 굉장히 지금. 자, 네, 수하고 있습니다. 자, 랜디, 아로사레나. 초반, 시즌 초반 타율3할 1등, 빨리. 힘이 있는 타자이기 때문에, 몸쪽 순도 조금 피하고, 그렇죠. 좋습니다. 빠른 카운터에서. 사이닝을 네, 마감했습니다. 아, 오늘은 <laughs> 네, 26시즌에든 <좀> 이런 모습으로 <laughs> 보낸다면 굉장히 브라이언 네, 역시 잘 던지고 있고요. 에리지토가 좀안 좋은 게 일선발이라 만나는 투수들이 다 에이스입니다. 아옐리치 네참 고맙습니다 추, 빠른 카운트에서 쳐줘서 아 패기스 잘했죠 수비 잘했습니다 아 너무 쉽지 않은 타구였어요 강한 타구 발 처리, 발빠른 자, 호타 준 o 발빠른치를잘 잡았고요. 또 다시 호바른 일치를 오로았고요또 다시 니카출신이 잡았고요. 렸을 때부터 남다른 떡잎의 소유자 훌리오 로드리게스 아, 좋습니다. 잘 맞았는데요. 우리 테일러 워드. 아, 좋습니다. 우리 LA엔젤스 야수도 나쁘진 않은데 만나는 투수들이 베리지토가 워낙에 에이스... 아, 안타. 요한 몽카다또못 봤네요. Very angel, no waiting there. He was ready to swing it on the first pitch. And now for Seattle, Luke Rayler. His first at bat was a strikeout. It's interesting. He plays kind of a, a power spot defensively, but runs pretty well. So when you're looking at that position, you're not expecting someone that has maybe above average speed, but he does. And I think that skill set really upgrades the position because when you have that kind of speed, it makes the whole team that much better. Swing through that one for strike What about playing another position on defense, one that would require a little more range? Absolutely, I think if push came to shove where they had to make a move during a game, surprise a lot of 네. 아, 동안 잊고 있었던 네, 좋은 피칭 디자인 네, 왼손 타자는 그냥 슬러브나 스위핑컵으로 승부를 마지막에 던지는 네. 돼요 버스윙을 유도하거나 <목소리> 좋은 타고 내기가 힘들거든요 자, 그 6회까지 브라이언 우 선수와 팽팽한 투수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15구 이내로 막아보자 이게 잘하면 오늘 투구수 때문에 7회까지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네, 랜던 앤서니 랜던. 나이스! 앤서니 랜던 선수의 좋은 수비 우리 행공이하고 추구했던 <목소리> 트리플레이 동기 앤서니 랜던 선수님 좋은 수비 <목소리> 감사. 자, J.P. 크로포드 또 왼손이죠. 일단, 투구 카운트를, 아, 칼집니다. 그럼 뭐, 카운트 일찍 맞았기 때문에, 아, 쉬지는 않구요. 브레이 다행. 발이 그렇게 빠르지는 않지 않나요? 제가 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네, 스피드 도루 이렇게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타자와의 승부에... 아, 좋습니다. 커브... 아, 조금 몸쪽으로 위험했죠. 그 다음에 그는 레스 선수, 자, 몸쪽을 요구하는데 위험하죠. 힘이 있기 때문에... 아, 좋습니다. 엔도룡님 아랜덤 페리스 샤누에 아~ 훌륭한 굉장히 뭐 승패와 관계없이 선전하고 있습니다. 네, 에인절스 소속으로는 약간 승리보다는... 개인적인, 이, 투구의 만족. 퀄리티 스타트. 네, 어, 잘 맞추면, 퀄리티 스타트도 7회까지 나왔고요 잘못하면 8회까지도 던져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투구수가 굉장히 적습니다. 지금 52, 6회까지 52개. 평균 9개 미만으로 던진 거군요. 지금 삼진이 없는 대신 빠른 카운트와 땅볼 유도로 이게 원래 이제 베리지토 투수의 컨셉이죠. 아 이게 뭔가요? Oh, balls well, it in and there's one away. The are right there, sure. trying to get on as that go-ahead Ronnie just wasn't able to find a hole. And up next for Seattle, Randy Arosarena. One oh, for two. Randy First pitch misses. He's controlling things out the not messing around at all. He's been in attack mode since the very start. 아, 좋습니다. 페리스... 아, 정말 너무 팽팽한 투수전입니다. 예상 외에 약간 당황하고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멜리치... 이로키 브로스 소속 현재... 지금 이로키 브로스는 팀이 메이저리그 전체 승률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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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7회 무실점 이런 적이 있었나요 이거 커리어 처음인 것 같아요 7회 무실점 해본 적이 없는 것같습니 7회까지 던져본 기억도 별로 없어요 아 바뀌었습니다 감독님이 잘했다 내려와라 네, 워싱턴 감독님 배려 감사합니다 7이닝 무실점이면 뭐 잘한 거죠. 샘, 바흐먼 선수. 자, 어떻게 됩니까? 아. 어, 어, 아. 팀은 이겼고, 아, 지토 선수는 승리를 획득까지 못했지만, 그래도, 요, 요게 밖에 나와서 이렇게 하면은 이긴 거거든요. 네. 아, 좋은 결과, 고무적인 결과 아주 좋습니다. 자, 다음에도 좋은 피칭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